아, 안녕하세요. 김동호 목사입니다. 아, 오늘 날마다 기막힌 새벽 우리 마태복음 두 번째 우리 읽는 말씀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꼭 필요한 영의 양식을 주실 줄을 믿습니다. 아, 오늘 봉독할 말씀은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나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 우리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말씀입니다. 아, 그리고 이십일 절에 보면, 어, 예수님의 이름 예수라는 이름의 뜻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는데, 아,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그것은, 어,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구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구세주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리스도, 구세주. 그게 예수님의 이름의 뜻입니다. 근데 마태는 이 말씀을 기록하면서 그, 어, 이게 구약의 선지자의 예언이 이루어진 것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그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어, 말씀을 인용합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는 말씀이에요. 근데 여기 조금 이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 예수님의 이름은 예수인데 구약 이사야의 예언은 임마누엘이거든요. 이게 예언의 성취라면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리라 이렇게 돼야 이게 딱 아귀가 맞는 것 아닙니까? 어, 예언은 임마누엘이라고 했는데, 어, 예수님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지 않고 예수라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마태가 거기에 대해서 아무런 갈등도 없이 그냥 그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는 말씀하고 예수라고 하는 이름을, 어, 예언의 성취라고 풀었습니다. 그건 왜 그랬을까? 그의 임마누엘이 예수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임마누엘의 뜻을 아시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이게 참 복음 중에 복음이죠. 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려고 하나님이 사람이 되시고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이게 기독교의 핵심 복음 아니겠습니까? 아, 임마누엘이라는 뜻이, 임마누엘이 곧 구원입니다. 아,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그러니까 우리 그, 어, 우리와 예수님의 관계를 포도나무와 가지, 예, 비유하지 않았습니까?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가지가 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어, 이제 죽고 붙어 있어야 많은 열매를 맺는다라는 아주 단순하지만 아주 중요한 핵심 비유를 예수님이 해주시지 않으셨어요? 여러분, 생명은, 우리 가진 생명은 필요 없어요. 그냥 나무에 붙어 있으면 사는 거고요. 떨어지면 죽는 거예요. 아, 사탄이 왜 선악과 따먹고 네가 하나님 되라라고 유혹했는가 하면 하나님과 우리를 떼어놓으려고. 어, 하나님 부정하고 하나님 저리 비키세요. 내 인생에 끼어들지 마세요. 내가 하나님이에요. 하고 하나님을 멀리하게 하려고 선악과 따먹게 한 것 아닙니까? 그래서 그 성경은요, 그 신학은요, 죄를, 사망을 뭘로 어떻게 정의하는가 하면 죄로 말미암은 하나님과의 관계 단절로 풉니다. 하나님과 관계 단절된 게 죽음이지요. 때문에 우리 신학에서는요, 구원을 아주 정확하게 정의해요. 하나님과의 관계, 관계 회복. 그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이루어졌죠. 하나님과의 관계 단절은 죽음이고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은 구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임마누엘, 우리가 하나님 버리고 떠났더니 그 우리를 어, 그, 예, 타락한 고멜과 같은 우리들을 과 같이 사시겠다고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찾아오신 예수님. 그 임마누엘이 예, 예수 맞지요. 아, 그래서 그 마태는 아무런 갈등 없이 아, 이사야의 예언을 예수의 이름에 어, 예언이 이루어진 거다, 그렇게 풀었습니다. 이 단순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닫게 돼요. 아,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께 달렸어요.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사이. 어, 이렇게 연애하고 그렇게 하면 묻지 않는데 어떤 관계냐? 너희들 어떤 사이냐?
관계는 우리말로 하면 사이가 되죠. 관계가 좋으냐, 아, 사이가 좋으냐, 사이가 나쁘냐, 관계가 나쁘냐, 이걸 묻는데 언제나 우리가 신경 쓰고 살아야 할 일은 하나님과의 거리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과의 사이입니다. 임마누엘이 되셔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우리를 살리시겠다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다시 멀리해서는 안 됩니다. 아, 임마누엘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새삼스럽게 깨닫고 은혜 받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 또 하나 이제 오늘 말씀에서 생각하려고 하는 건 요셉이에요. 아, 요셉과 마리아는 약혼한 사이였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한번 입장 바꿔서 생각해 보세요. 약혼자인 마리아가 덜컥 임신을 했단 말입니다. 어, 요셉은 아직 마리아와 관계하지 않았는데 그건 요셉이 알지 않습니까? 그런데 자기와 정혼한 약혼자가 임신을 하였다. 여러분, 이것은 그 말할 수 없는 배신입니다. 그, 그 충격을 그 보통 사람이 감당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뭐 펄펄 뛰고 고소해야 되고 온 천하에 알려서 망신 줘야 되고 그래도 분이 풀릴까 말까 한 상황인데 요셉의 처신이 참 신사적입니다. 인격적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얘기해요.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러면서 요셉의 의로움을 뭘로 증명했는가 하면 가만히 끊고자 했다. 아, 마리아가 아, 딴 남자와 관계에서 애 가졌다라고 생각 요셉은 했겠죠. 아, 부정했다고 생각했겠죠. 그래서 자기는 끊겠다고 생각했는데 가만히 끊고자 했다. 여기에서 요셉의 인격이 에, 드러납니다. 아, 요셉은 참 인격자였구나. 참 그래서 그 성경은 의로운 사람이었구나. 그게 저는 그렇게 마음에 와 닿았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요셉에 이렇게 들어오는 게 있었어요. 가만히 끊고자 했을 때 여기 보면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요셉에게 가르쳐 줍니다. 너 그러면 안 돼. 아, 모세, 마리아가 부정한 거 아니야. 아, 마리아의 잉태는 성령으로 잉태한 거야. 아들을 낳으면 예수라 해. 어, 여러분, 그 남의 얘기를 들으면 믿어져요. 그런데 여러분이 요셉이었다면 그 말이 그렇게 믿어지겠어요? 이게 보통 말도 아니고, 어, 그 동정녀 잉태라는데 그 마리아가 남자하고 관계에서 애 가진 게 아니야. 이게 말이 되는 소리냐 그 말이에요.
어, 여러분, 그게 여러분의 약혼자에 대해서 주의 사자가 현몽해서 그런다라고 하면 내가 헛꿈 꿨구먼 그렇게 생각하지, 그 말을 그렇게 쉽게 받아들이고 믿을 수 있느냐 하는 건데, 요셉은 그 말을 그냥 믿었네요. 그냥 믿었네요. 약혼자가 임신을 했는데 주의 사자가 성령으로 잉태된 거다라고 하는 말을 믿었어요. 아, 이게 참 부러워요. 아, 정말 요셉은 믿음의 사람이었구나 하는 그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 둘을 합쳐보니까요, 어, 뭐 다른 그 좋은 면도 많았겠지만 요셉은 둘로 정의돼요. 믿음의 사람, 인격의 사람. 근데 이렇게 교회 생활하고 보면은요, 이 둘이 꼭 일치하지 않더라고요. 아, 믿음은 있다고 교회 생활도 많이 하고 열심히 하고 헌금도 많이 하고 봉사도 많이 하고 뭐 방언한다고도 그러고 뭐 이렇게 선교한다고 그러는데 인격은 잘 갖춰주지 않은 사람이 더러 많더라고요. 그래서 도리어 하나님의 영광 드러내지 못하는 경우가 참 많죠. 그런데 반대 사람들도 참 많아요. 인격적으로는 흠이 없는데 믿음은 없는 사람. 사실은 인격적으로 흠이 없는 사람이 예수 믿기가 좀 더 어렵죠. 왜? 자기 의가 너무 강해서, 어, 자기를 죄인이라고 생각 못하기 때문에 사실은 더 어렵습니다. 근데 인격은 좋은데 믿음은 없는 사람. 믿음은 좋다 하는데 인격적으로 잘 갖춰지지 못한 사람. 그런데 요셉은요, 아, 믿음의 사람이었고 인격적인 사람이었어요. 아, 전 요셉 같은 사람 되면 참 좋겠다. 아, 약혼자가 아, 임신한 것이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이라 하는 말까지도 믿어낼 수 있는 사람. 조금 더 의심 없이 받아들이고, 그리고, 어, 마리아와 같이, 어, 이제 결혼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건 참 대단한 믿음이다. 저는 그런 믿음 가지면 좋겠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대해서는 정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러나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네, 그러려니 하고 믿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을 나도 가졌으면 참 좋겠다. 그리고 아직도 인격적으로 참 부족하지만 얼마나 다 설렌지는 모르지만 말씀으로, 믿음으로, 신앙생활로, 경건의 생활로 인격이 다듬어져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이 되면 좋겠다. 어제도 우리가 예수님의 족보 얘기하면서 자식들이 믿음의 대를 끊지 않고 이어가려면 부모의 믿음이 좋아야 한다. 자식을 실망시키면 안 된다. 하는 얘기를 좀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 교회에서 가끔 그런 얘기를 해요. 처음 예수 믿던 사, 믿, 믿으려고 하는 사람이 교회에 왔다가 먼저 믿는 사람들에게 실망해서 교회 떠나려고 할 때 우리가 흔히 하는 말이 있어요. 야, 사람 보고 믿냐? 하나님 보고 믿지.
근데 그 말이 맞기도 하는데요. 사실은 틀려요. 여러분, 오래 믿은 사람도 하나님 보고 믿기가 어려운데 이제 처음 예수를 믿으려고 하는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을 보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보고 하나님을 믿습니까? 여러분, 저들이 하나님을 믿는 길은요, 간접적이에요. 먼저 예수 믿는 우리들을 보고, 아, 저 사람들을 보니까, 저 김 목사를 보니까 하나님 계신 건 틀림없다. 아, 그렇게 예수 믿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인격이고 우리의 삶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너무 그동안 그냥 그런 인격이나 계명이나 율법을 조금 도외시한 그냥 어, 믿음, 믿음만을 얘기하다가 인격적인 삶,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삶, 소금 같은 삶, 빛과 같은 삶을 도외시하고 산 면이 있습니다. 어, 요셉과 같이 어, 믿음도 좋고요. 또 인격적으로도 의로운 사람이다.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그런 삶이 되어서 어, 하나님 나라에 크게 쓰임을 받는 요셉처럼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어, 바랍니다. 어, 그 우리 팔십 장 오늘 찬송하려고 그래요. 어, 예수님의 이름에 대한 얘기, 자기 백성을 자기 죄에서 구원할 자, 그 예수 임마누엘, 아, 그보다 더 귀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어, 천지에 있는 이름 중 귀하고 높은 이름, 아, 주의 이름 예수, 이 찬송 한번 같이 하려고 합니다. 천지에 있는 이름 중 귀하고 높은 이름, 주 나시기 전 지으신 구주의 이름 예수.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십자가에 달릴 때 명패에 쓰인 대로 저 유대인의 왕이요 곧 우리 왕이시라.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지금도 살아계셔서 언제나 하시는 일, 나 같은 죄인 부르사 참 소망 주시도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예수께서 영원히 어제나 오늘이나 그 이름으로 우리에게 참복을 내리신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 떠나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 살리시겠다고 구원하시겠다고 하늘 보좌 버리시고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 되어 예수가 되셨습니다. 복음 중에 복음입니다. 이 하나님과 붙어 살면 살고 하나님과 떨어지면 죄로 말미암아 떨어지면 죽습니다. 우리와 함께 계시려고 찾아오신 예수님, 우리가 우리의 삶에 영접하여 주님과 함께 동거하는 삶 살아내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 또 우리 말씀을 통해서 요셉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마리아를 가만히 끊고자 했다 하는 데서 요셉의 인격이 드러납니다. 그리고 주의 사자가 하는 말을 조금도 의심 없이 그대로 믿어서 마리아를 받아들입니다. 믿음은 있다고 하는데 인격이 부족한 사람들 참 많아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립니다. 인격은 훌륭한데 믿음이 없어서 하나님과 관계없는 삶 사는 사람도 많습니다. 요셉처럼 믿음의 사람 되게 하옵소서. 요셉처럼 인격의 사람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 감사합니다. 마태복음 이제 두 번째 시작했는데 아, 역시 또 복음서가 주시는 새로운 은혜와 맛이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끝까지 하나님께서 귀한 은혜 부어주시기를 기대하고 기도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